네, 칠 번 홀은 개인전으로 이뤄지는데요. 정명훈 선수와 박진이 프로의 경기입니다.
정명 화이팅!
화이팅!
우측이 해저드니까 우측을 보고.
자신 있게 붙으면.
정명훈 선수의 티샷으로 시작합니다.
어우.
왼쪽은 낭떠러지, 오른쪽 카트 보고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아, 오른쪽으로 공략을 정말 잘했습니다.
아니,
나이스 샷.
오.
오우.
엉덩이 넘어갔어.
감독님이 넘어가셨어. 어, 벙커까지 갔어요.
야, 우리 명훈이 잘한다.
나이스.
아,
야, 역시 네.
어, 잘 치신다.
개그맨 골퍼 중에 가장 드라이버를 자신 있게 치는.
힘이 넘치셔.
네.
아, 씨. 아,
이 드라이버 비거리 때문에 결혼도 아직까지 미루고 있는.
아, 남자의 팔.
저 보세요. 저 러프 들어가서 치다가 풀통, 풀통 그런 거예요, 풀통.
아, 또?
풀스페이 들어갔습니다.
아, 진짜요?
네.
대회에 나갔다가.
자, 박진이 프로의 티샷인데요.
자, 박진이 프로는 오른쪽으로 밀리면 안 돼요.
와, 진짜 해줬다.
오, 진짜.
우와, 환상.
나이스.
네, 화나, 누가 화나겠어.
누가 화나게 했어?
아, 진짜 와, 대박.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어깨를 올려서 정명훈 선수는 top이 좀 짧게 올라가고 박진이 프로는 딱 스탠다드로 올라가고, 임팩트 순간에 보면 오른쪽 팔꿈치가 박진이 프로는 정확하게 옆구리에 붙어 있고 정명훈 선수 약간 좀 떨어져 있죠. 사실은 박진이 프로처럼 오른쪽 팔꿈치가 오른쪽 옆구리에 임팩트 순간에 붙어야 됩니다.
네.
박진이 프로님, 너무 멋있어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전후의 데미지가 크네요.
<laughs> 아, 그래요?
아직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저 이 단 바로 앞인가요? 이 단 뒤인가요?
이 단이라기보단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박진이 프로는 이렇게 탤런트를 해도 돼요. 얼굴이 너무 이뻐요. 그렇죠?
그쵸.
네. 자, 핀보다 살짝 오른쪽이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우, 잘 들어갔다.
아, 좋습니다. 박진이 프로 세컨 샷을 보면 꼭 홀 주위에 딱 떨어지네요, 공이.
네.
감사합니다.
이,
아, 보고 와야겠다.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명훈 선수 부담감 있어요.
아, 언니 막 <laughs> 멘탈 잡고 있어요.
왜? 편하게 쳐.
아, 나, 나 그러면 안 떨어도 되겠다.
<laughs>
나 개인전 있던데? <laughs> 개인전이었구나.
아, 아, 네, 이렇게 개인전.
그래, 네가 혼자 다 책임져라.
책임져. <laughs> 다 책임져.
네.
어, 저 턱만 넘기면.
정명훈 선수의 두 번째 샷, 오십 미터가 남아있는데요.
네.
나이스.
오, 아, 나이스.
잘 쳤다. 나이스.
부드럽게.
아, 나이스.
잘 쳤다.
크면 안 돼요. 크면 안 돼요.
붙었다.
어, 저, 어, 들어왔어요!
이게 완전
나이스!
오!
아, 좋아, 좋아.
어, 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네. 아, 아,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가면 항상 들어갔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생매, 매치 골프샷.
아, 그래, 저, 아,
네.
자, 스트라이킹.
그게 깜짝 놀랐어요.
끝까지 잘 지켜봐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어, 보세요. 들어가는 것 같잖아요. 보세요.
나이스.
아,
잘 쳤다.
오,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아.
거의 가깝게 왔는데 지나갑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야, 진짜 이 두 분 다 진짜 어마어마한 지금 실력들을 지금 보여서 버디 찬스를 만들어냈어요. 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
예, 박진이 프로의 집중력도 대단했고, 정명훈 씨가 사실은 쉽지 않은 어프로치였는데,
네.
어려웠어요. 뛰어서 잘 떨어졌어요.
예, 오늘 집에 가기 싫다는 강력한 의지를.
네.
여기 한 컵은 봐야겠죠?
아, 나 같이 있고 싶어.
사실 세컨 샷 박진이 프로가 정말 잘 붙였거든요.
네.
부담감을 안고 정명훈 선수도 정말 잘 붙였, 붙였고, 지금 이 펫이에요.
네.
이 펫이 만약에 박진이 프로가 들어간다 그러면 정명훈 선수는 부담감이 엄청 많습니다.
맞습니다. 자, 박진이 프로의 버디 펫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자, 오른쪽에서 왼쪽 내리막이에요.
좋아. 좋아!
야, 너무 잘 쳤다.
좋아요.
야, 너무 잘 쳤다.
좋아!
들어갔어요! 오!
아, 잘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와,
감사합니다.
멋져요.
와, 그걸 또 만회를 하면 어떡해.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나는,
야,
아, 맞죠, 맞죠.
어,
우리 팀 첫 버디.
아, 마음이 무거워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그걸 또 집어넣어요, 이렇게 쉽게.
깔끔했던 버디 펫 다시 보실까요?
아, 오른쪽에서
좋아.
야, 너무 잘 쳤다.
왼쪽으로 쑥 빨리 들어가네요.
와.
좋아.
야, 너무 잘 쳤다.
좋아!
아,
네, 이제 정명훈 선수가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부담감이 많죠.
너무 이제 갑자기 긴장해가지고, 어, 비길 수
네.
왜 갑자기 라인을 막 열심히 <laughs> 보시는데요?
있겠다 했는데.
한, 한 컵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이러다 도미온 아니에요?
한 컵.
어떡해. 부담이 나한테 왔네.
우측 좀 있어요.
난, 난 솔직히 안 들어갈 줄 알고 잘 안 봐두고 있었어.
지금 원망의 눈빛. 아, 지금 천천히 봐.
천천히 하세요. 지나가면 오케이. <laughs>
야, 미련 없이 쳐야 된다. 이거 집어넣으면 그림이고. 제발.
들어가.
제발.
들어가.
제발.
우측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어?
아우!
어?
아, 많이 봤다.
아깝다. 진짜.
넉넉히 보란 말에 속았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서울이 나쁘다.
어, 나이스, 나이스.
박진이 프로의 버디펫 성공으로 프로골퍼팀이 다시 투업으로 앞서갑니다. 다음 홀은 돔입니다.
아니야.